26일 지금 한 8시 전입니다. 8시 정도 됐습니다. 제가 지금 고사리 마대를 쳤고 뿌리를 좀 수분 때문에 최대한 말리려고, 온도가 약간 더워지니까 수분을 뺀 다음에 담으려고 생각 중입니다. 뿌리는 좋습니다. 1, 2, 3년근의 어린 종근입니다. 먹고사리 종근입니다. 딱 보시면 알지만 진짜 먹고사리입니다. 100% 오리지널 먹고사리입니다. 고사리 뿌리가 좋습니다. 고사리는 꺾으면 꺾으면 나오기 때문에 눈하고는 상관없이 1년 내내 지금 한 번 수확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꺾으면 꺾으면 나옵니다. 3, 4월, 5월 초까지.